위암 수술의 부작용과 합병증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위암 수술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과 합병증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하고 안전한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절제로 인한 부작용. 위는 음식물을 소화시키는 기능뿐 아니라 소화 과정의 조절과 호르몬 분비 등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고 있으므로 위를 절제한 이후에는 다음의 부작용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위절제는 위암을 치료하기 위해 피할 수 없는 선택이므로 사전에 이러한 부작용과 대처 방법을 충분히 숙지하시면 수술 후 회복과 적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덤핑 증후군. 위 아래쪽에는 유문이라는 괄약근이 존재하여 음식물이 충분히 소화된 다음 십이지장으로 내려가도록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위 절제 후에는 유문 부위도 함께 절제되어 소화되지 않은 음식이 곧바로 소장으로 흘러가면서 소장 내로 수분이 급격히 유입되기 때문에 식후 가슴 두근거림, 어지러움, 식은땀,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식후 2시간 정도가 지난 후에는 급격히 혈당이 떨어지면서 식은땀과 무기력 등의 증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것을 덤핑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덤핑 증후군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천천히 느리게 식사하는 것인데 일반적으로 음식을 30번쯤 잘 씹어서 먹는 것이 중요하며 공복 시에는 저혈당을 예방하기 위해 사탕을 조금씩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역류성 위 식도염. 수술 전에는 유문에 의해 담즙과 췌장액이 역류하지 않지만 수술 후에는 역류가 발생하여 위나 식도 부위의 점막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역류성 위식도염은 식도와 소장이 직접 연결되는 위전 절제술 환자에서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으며 속쓰림과 상복부의 통증, 쓴물이 넘어오는 증상이나 구토 등이 동반될 수 있는데 수술 후 6개월경이 가장 심하고 이후에는 서서히 호전되는 양상을 보입니다.
역류성 위식도염이 발생한 경우에는 취침 2시간 전에는 음식 섭취를 하지 않도록 하고 상체를 15도 정도 높여서 음식물과 소화액의 역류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도움이 되며 위벽 보호제나 담즙 중화제 등의 약물을 복용하기도 합니다. 빈혈. 위에서는 비타민 B12를 흡수하는 데 필요한 내인자가 생산되는데 위전 절제술 후에는 내인자가 생산되지 않아 비타민 B12가 부족해지므로 거대 적아구성 빈혈이라는 빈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위전 절제술을 받은 환자는 정기적으로 비타민 B12의 혈중 농도를 측정하고 필요시 비타민 B12 주사를 맞아야 합니다. 담낭염. 우리말로 쓸개라고 부르는 담낭은 간에서 생산된 담즙이 일시적으로 보관되는 주머니로서 위를 따라 내려오는 미주신경에 의해 수축운동을 조절받습니다. 위 절제 시에는 미주신경도 함께 절단되기 때문에 담낭의 수축운동이 떨어지면서 담즙이 정체되어 담석이 발생할 수 있으며 담석이 담낭의 입구를 막아 담낭염을 일으키면 담낭 절제술을 시행받아야 합니다. 수술의 일반적 합병증. 위절제술을 포함 개복수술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일반적인 합병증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포함됩니다. 폐합병증. 전신마취와 복부수술 후에는 폐 기능이 떨어지고 통증으로 인해 심호흡과 기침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끈적끈적한 가래가 기관지를 막아 폐가 허탈되는 무기폐가 발생할 수 있으며 여기에 세균이 증식하면서 폐렴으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폐렴이 심해지면 인공호흡기를 비롯한 중환자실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며 패혈증과 호흡부전으로 진행하여 환자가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폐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심호흡과 기침, 호흡훈련기, 조기 보행운동으로 가래를 배출하고 폐 기능을 회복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창상감염. 창상감염은 폐합병증과 함께 가장 흔히 발생하는 합병증 중 하나입니다. 소화관 내부에는 정상적으로 세균이 존재하기 때문에 소화관을 자르고 있는 수술을 받은 환자의 2.5%에서 5% 정도에서 수술 상처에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창상 감염이 발생하면 실밥을 제거하고 소독을 자주 하면서 새살이 차오르기를 기다렸다가 일주 정도가 지난 다음 상처를 다시 봉합하기도 합니다. 심부정맥 혈전증, 폐색전증. 심부정맥 혈전증이란 수술 중 또는 수술 후 환자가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하지의 깊은 곳에 위치한 정맥 내에 혈전이 발생, 혈액의 흐름이 차단되어 다리가 붓고 통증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한편 환자의 일부에서는 정맥 내에 혈전이 떨어져 나와 폐혈관을 막음으로써 호흡곤란과 심장마비를 일으키는 폐색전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특히 고령 환자나 비만한 환자, 심장질환자나 침대에서 잘 움직이지 못하는 환자, 피임약 복용자 등은 하지정맥 혈전증의 발생 위험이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고 조기에 보행운동을 시행하여 혈류가 정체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유착과 장폐색. 개복수술 후에는 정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환자에서 소화관이 서로 들러붙는 장유착이 발생합니다. 대부분 환자에서 장유착은 특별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부 환자에서는 수술 직후 또는 심지어 수십 년이 지난 다음 유착된 부위로 인해 장이 꼬이면서 막히는 장폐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장폐색의 상당수는 금식과 콧줄 삽입 등을 통해 호전되기도 하지만 일부 환자에서는 수술로 유착된 부위를 풀어주거나 장을 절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장유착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수술 이후 걷기 운동을 열심히 하여 장이 정상적으로 자리를 잘 잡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출혈. 수술 방법과 기구의 발달로 인해 과거에 비해 수술로 인한 출혈량이 크게 줄어들기는 하였으나 환자에 따라서는 수술 전후로 수혈이 필요할 수 있으며 이 경우 매우 드물긴 하지만 간염이나 에이즈 등 감염성 질환이 전파되거나 수혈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발생하는 소량의 출혈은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멈추게 됩니다. 그러나 출혈이 지속되거나 양이 많은 경우에는 혈관 속으로 도관을 삽입하여 출혈 혈관을 막는 시술을 하거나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복강 내 농양, 문합부 유출.
드물긴 하지만 복강 내부에 염증이 발생하여 고름주머니가 생기는 복강 내 농양이나 장과 장을 연결한 문합부에서 유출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복강 내 농양이나 문합부 유출은 항생제 투여와 함께 배액관을 삽입하여 치료하는데 상황에 따라서는 금식이나 입원 치료 기간이 길어지기도 하고 재수술을 필요로 할 수도 있습니다. 문합부 협착. 소장은 내부 직경이 비교적 작기 때문에 장과 장을 연결한 문합 부위가 아물면서 좁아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문합부 협착이 발생하면 구토나 복부 팽만 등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러한 협착은 금식과 비위관 삽입을 통해 저절로 호전되기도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내시경이나 방사선 시술을 통해 좁아진 부위를 풍선으로 확장시키기도 합니다. 기타 합병증. 그 외에 발생 가능한 합병증으로는 심장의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뇌혈관이 막히거나 파열되는 뇌졸중, 그리고 마취제나 항생제, 출혈이나 탈수 등에 의한 간 손상이나 신장 손상 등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합병증들은 비교적 드물게 발생하는 합병증이지만 고령 환자나 심혈관 질환자, 간 및 신장 질환자 등 수술 이전부터 위험성을 가진 환자의 경우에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타 사항. 수술에 앞서 CT 등 충분한 검사를 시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0.5cm 이하 크기의 암 병변은 CT에서 확인이 어렵거나 불가능하기 때문에 수술 전 발견되지 않았던 암 전이가 개복을 한 다음에 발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암으로 인해 장폐쇄나 출혈, 장천공 등 합병증이 있거나 의심되는 경우에는 비록 암을 모두 제거하지 못하더라도 해당 부위를 절제하거나 장을 서로 연결하여 샛길을 만들어줌으로써 환자의 삶의 질을 개선해주는 고식적 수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이가 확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에는 더 이상의 수술이 환자의 생존 기간에 도움이 되지 못하므로 수술을 진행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위암 수술의 부작용과 합병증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